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칠일 토요일, 저는 코로나 확진 오 일차입니다. 제가 자가키트로는 확진이 나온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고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죠? 자, 일단 세 방울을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올라가는지 좀 볼까요? 일단 서서히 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선이 보일까요? 저희 언니 같은 경우는 바로 선이 두 줄로 보이더라고요. 아, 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확진되는 사람들은요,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바로 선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C 두 번째 선이 보이겠죠? 자, 이제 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확진된 사람들은요, 십오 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번에 나옵니다. 자, 달력을 보겠습니다. 제 코로나 기록. 자, 제가 이번 주 화요일이었죠. 구월 십삼일 확진되었습니다. 오전에. 자, 설명을 하자면, 어, 지금 추석 명절이 구월 십이일이었죠. 구월 구일날 오후에 저희 언니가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으슬으슬 춥다고 옷을 겹쳐 입더라고요. 저희 언니가 증상이 있었던 거겠죠. 그때. 그때 처음 접촉을 했고 같은 방에서 잤고 같이 먹고 자고 한 거죠. 그리고 추석을 보냈고, 그리고 십일일날 오후에 언니가, 음, 몸이 좀 이상하니 코로나 자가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몸살 기운이 있어서. 그랬더니 좀 전에 자가키트 보셨죠? 이렇게, 어, 처음 물 세 방울을 떨어뜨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두 줄이 뜨더라고요. 코로나 환자들은 증상이 그렇게 바로 뜹니다. 그리고 저도 이날 오후에 피로감이 좀 있기 시작했어요. 그냥 명절 피로감이겠거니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닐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십이일 날, 이날 저는 설사와 피로, 그리고 복통이라는 게, 제가 느낀 복통은요, 갈비뼈 안쪽으로 뭔가 쿡쿡 찌르는 그런 복통이었거든요. 어디가 어떻게 쿡쿡 찌를지 알 수가 없었어요. 아팠어요. 그리고 어, 이날 열을 재봤을 때 삼십팔 점 오 도가 나왔고요.
하지만 십일 일, 십이 일 둘 다 자가키트를 했을 때는 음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삼 일날 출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병원을 아침에 가서 음, 입으로 검사를 하니 바로 음, 양성 판정이 나오더라고요. 자, 양성 판정의 진료 소견서. 자, 코로나 신속항원 검사상 양성입니다. 이렇게 떴죠. 그래서 회사에 말을 하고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음, 그날은 괜찮았어요. 근데 십사 일 수요일, 십오 일 목요일이죠. 자, 어, 그 십이 일날 열 삼십팔 점 오 도, 사 도 그렇게 나간 이후로는 체온은 정상이었고요. 계속 음, 열감도 없었고, 저는 다른 증상은 없었고요. 복통, 그 몸살통이라고 해야 되나? 그 쿡쿡 찌르는 증상이 십사 일, 십오 일날 특히 밤에 저는 심하더라고요. 낮에는 거의 없었고요. 밤이 되니까 누워서 자려고 하니 음, 너무 아파서 음, 약국에서 지어준 약입니다. 이거는 아침, 점심, 저녁 음, 매 끼니 먹고 삼십 분 후에 먹는 거고요. 이 약은 너무 아플 때 먹으라고 지어준 별도 약인데, 어, 여기 보시면 십사 일, 십오 일 밤 복통이 있었죠. 이 약을 하나씩 먹고 잠을 잤습니다. 어, 괜찮더라고요. 이 약 먹고 잤더니요. 이 약이 록소펩정 식후 즉시라고 돼 있죠. 저는 어, 자기 전에 너무 아파서 참다 참다 음, 하나씩 이틀을 먹었습니다. 안 아플 때는 안 먹어도 되는 약입니다. 그리고 십육 일 금요일이었죠. 이때부터 목소리는 변했는데 목이 아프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십칠 일 오 일차입니다. 구월. 어, 지금은 상태가 아주 호전됐고요. 어, 정신도 말짱말짱합니다. 자, 저의 코로나 기록 이상 마칩니다. 자, 짝짝짝짝짝.